똑똑 정보입니다. 이천십오 용인 채용 박람회가 오는 구월 구일 기흥구청 지하 일 층 다목적 홀에서 개최됩니다. 관내 스물다섯 개 업체가 참여해 채용 면접을 진행하며 취업 상담과 직업심리검사, 이력서 사진 무료 촬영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운영됩니다. 일자리를 찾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는 관내 대학교 졸업 예정자와 미취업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참가 신청은 구월 십일까지 용인시 일자리센터로 하면 됩니다. 청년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사 회 백암 백중문화제가 오는 이십구일 백암면 주민자치센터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국 장사씨름대회, 농악 한마당, 국악공연, 다양한 전통놀이 체험과 먹거리 마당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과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와 삼성이 함께하는 나눔 워킹 페스티벌이 오는 구월 십이일 용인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오천 원의 참가비를 내고 걷기 대회에 함께하면 삼성전자가 참가비와 같은 액수의 후원금을 기부해 어려운 이웃들을 돕게 됩니다. 올해 대회에는 장윤정, 크라잉넛, 레인보우, 김태우의 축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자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놀이법을 알려주는 조부모 교육을 실시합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 교육문화팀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